안녕하세요. 미카의 심리상자입니다.
역사상 일본에 들어온 최초의 서구인들은 1543년 태풍으로 인한 항로 이탈로 일본 남부 군도에 표류한 포르투갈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들은 포르투갈 선원 3명으로 다네가시마 섬에 상륙하여 그곳의 다이묘에게 화승총을 팔고 무역의 기회를 얻었습니다. 이후 그들은 나가사키항을 이용하여 일본을 드나들었는데 일본이 서구 유럽의 존재를 알게 된 것은 이때가 처음이었고 서구 유럽인을 본 것도 처음이었습니다. 일본인들은 포르투갈인들에게 그들의 생김새가 자신들과 많이 다르고 특이해 보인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립서비스였고 일본인들은 그들을 남만으로 지칭했는데 직역하면 남쪽의 야만인이라는 뜻으로 부정적인 뉘앙스가 들어있었습니다. 일본인들에 따르면 그들은 털이 많고 냄새가 나고 촌스럽고 엉덩이가 못생겼으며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시선을 빼앗는 부분도 있었지만 동시에 혐오감도 들게 했습니다. 게다가 그들의 키는 7척 가까운 거인이었고 피부는 창백한데 신기하게 붉은색을 띠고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일본인들의 주목을 받았던 부분은 작은 얼굴에 비해 지나치게 크고 긴 코로 표피가 다르다고 해도 소라를 연상시키는 것이었습니다. 포르투갈이 일본과 무역의 물꼬를 튼 지 6년 만인 1549년 동양의 사도 프란치스코 하비에르 일행이 기독교 포교를 위해 일본에 들어왔는데 그는 일본 땅을 밟은 최초의 사제였습니다. 사제들의 경우 날개를 접은 박쥐를 연상시키는 검은 옷이 일본인들에게 참으로 기이해 보였다고 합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일본에 들어온 서구인들은 거의 포르투갈인이거나 포르투갈과 관련이 있었습니다. 프란치스코 하비에르의 경우 스페인 출신이었지만 포르투갈 왕으로부터 그들의 식민지 인도로 파견된 사제였습니다. 그는 인도에서 선교 활동이 어느 정도 성과를 거두자 그곳에서 만난 최초의 일본인 기독교 신자 야지를 통해 일본으로 건너갔습니다. 사실 처음에 그들의 꿈은 너무 창대했는데 일본 천황까지 기독교인으로 개종시키는 것이었습니다. 하비에르와 야지르 일행 7명은 폭풍우를 뚫고 일본에 도착하여 전국시대 다이묘 중 하나인 시마즈 다카히사에게 화승총을 선물했고 다카히사는 크게 기뻐하며 포교 허용은 물론 종교의 자유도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불교 신자들의 반발이 심상치 않자 다카히사는 차갑게 돌아섰습니다. 하비에르 일행은 어쩔 수 없이 교인들을 야지르에게 맡기고 스오국의 다이묘 오우치 유시타카를 방문하여 역시 화승총을 선물하고 간신히 선교 허락을 받아냈고 당시 폐건물로 방치되어 있던 절간인 다이도우지를 빌려 교회로 사용했습니다.
하지만 전국시대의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 그들의 선교 활동은 기독교 세력에 대한 경계의 시선 때문에 점점 어려워졌습니다. 그는 교토로 가서 천황을 직접 알현하고 칙허를 받고자 하였으나 알현이 성사조차 되지 않았고 결국 그는 2년 만에 일본을 떠났습니다. 하비에르 일행은 길지 않은 기간 동안 일본에 여러 가지 서구 문화를 남겼는데 대표적인 것 중 하나가 덴푸라라고 하는 튀김 요리였습니다. 덴푸라는 포르투갈어로 금유기를 뜻하는 템푸라에서 유래했습니다. 사제 일행이 카톨릭의 금유기를 지키기 위해 고기 대신 생선과 야채를 튀겨 먹었는데 그것을 통해 자연스럽게 튀김 문화가 퍼져나갔습니다. 그리고 포르투갈인들은 일본인들이 밥과 절인 생선, 채소, 과일만 먹는 것을 보고 세상에는 맛있는 것들이 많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카스테라라는 빵을 전파했는데 이것은 오늘날에도 일본에서 인기가 있습니다. 참고로 빵도 카스테라도 모두 기원이 포르투갈어입니다. 이때만 해도 포르투갈인과 일본인들은 막연하게 잘만 하면 서로에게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을 받았다고 합니다. 달리 포르투갈을 통해 일본에 전파된 것으로는 담배, 포도주, 설탕, 수박, 고구마, 감자, 대포, 화약, 비누, 시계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친숙한 화투도 기원이 포르투갈로 거슬러 올라가는데 일본이 포르투갈의 카르타를 본떠 화투를 만들었고 훗날 한반도로 전해졌습니다. 일본인들은 거구의 남만들에게 다소 불안을 느끼기도 했지만 그들이 보여준 이국적인 매력이 그것을 상쇄하고도 남음이 있었습니다. 당시 포르투갈 선박이 일본 항구에 도착하는 장면을 그린 그림이 남아있는데 그림 속의 포르투갈인들은 유난히 긴 코에 이상하게 생긴 얼굴로 풍선 같은 바지를 입고 있습니다. 사실 이것은 사실적인 표현이 아니라 화가의 상상력이 반영된 것이라고 합니다. 일본에 진출한 유럽 국가는 포르투갈만이 아니었습니다. 에도시대 직전인 1600년 포르투갈에 이어 최초의 네덜란드 무역선이 도착했고 1609년에는 네덜란드 동인도 회사가 뛰어들었습니다. 하지만 1603년에 세워진 에도막부는 전국시대와 달리 외세의 영향으로부터 자국민과 자국 문화와 사회를 보호한다는 명분으로 국경을 폐쇄하는 고립주의 정책을 택했습니다. 에도막부는 서구 물자에 대한 수요 때문에 네덜란드인들에게만 무역을 허용했지만 정해진 항구로 출입하여 지정된 곳에 묵게 하며 교류를 제한했습니다. 다시 말해 나가사키만의 부채꼴 모양의 작은 인공섬, 데지마를 만들어 네덜란드 무역상들과 일본 관리들, 그리고 유녀들만 드나들 수 있게 했습니다. 포르투갈의 경우 기독교 포교를 동반하고 있어 기독교인들의 결속을 두려워한 에도막부는 그들과의 관계를 단절했습니다. 당시 에도 사람들은 이국적인 서구인들을 구경하려고 데지마 근처를 기웃거렸지만 주변을 맴도는 것으로 만족해야 했습니다.
네덜란드 역시 에도시대 일본에 상당한 영향을 미쳤는데 그들이 전파한 것은 주로 유럽의 과학기술이었습니다. 이후 일본은 19세기 중반 어느 날 미국의 페리 제독이 함선을 이끌고 해안에 나타날 때까지 요새나 다름없었습니다. 일본인의 해외여행은 거의 허용되지 않았고 외국인 입국도 허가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1853년 일본을 개국시키라는 지령을 받은 페리 제독이 함선 4척을 이끌고 요코하마 근처 에도만에 나타났을 때 에도는 두려움과 혼란으로 가득했습니다. 당시 페리 제독이 일본인들에게 어떤 사람으로 비춰졌는지는 그를 묘사한 다양한 캐리커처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를 그린 여러 그림 중에 매튜 브래디가 사진으로 찍은 실제 모습과 비슷한 것은 거의 없습니다. 여기에는 당시 서구인에 대한 일본인들의 오랜 상상력이 고스란히 투영되어 있습니다. 서양인은 푸른 눈에 털이 많은 야만인이고 긴 코를 가진 도깨비 텐구라는 것이 그것입니다. 심지어 그의 위협적인 태도에 대한 두려움 때문인지 그를 더 사나운 악인으로 묘사한 그림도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페리를 괴물처럼 그려놓고 여백에는 페리가 함선에서 지은 것으로 추정되는 시를 적어 놓았다는 것입니다. 달리 이것과 크게 다르지 않는 관점을 보여주는 당시에 또 다른 기록이 있는데 일본 학생들이 서양인의 첫인상에 대해 적어놓은 글입니다. 내가 어렸을 때 주변에서 서양인은 우리와 많이 다르고 인간이 아닌 야수의 속성을 지니고 있으며 그들이 일본에 오는 목적은 우리나라를 가난하게 만들어 마침내 빼앗는 것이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우리나라는 사탕 발림 같은 말을 큰 죄악 중 하나로 여기고 있어 제가 느낀 것을 솔직하게 표현하면 처음 서양인을 보았을 때 얼굴이 빨갛고 털이 빨갛고 때로는 황적색이고 때로는 회색이어서 원숭이와 같은 종인 줄 알았습니다. 이런 글들에는 서구인에 대한 일본인들의 속내가 그대로 드러나 있습니다. 물론 모든 학생들이 그런 것은 아닙니다. 무지로 인해 서구인을 야만인으로 보고 교류하지 않았던 일본에 대한 지적을 하는 학생들도 있었습니다. 서구인에 대한 일본인의 이런 인식과 반응이 완전히 바뀐 것은 19세기 후반 메이지 유신 이후였습니다. 일본 정부는 서구에 대한 관점을 완전히 바꾸고 발달된 서구 문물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였고 사절단 교류를 통해 기술력, 거버넌스, 군사 전략에 관한 것을 유럽 국가로부터 배우고 도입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감사합니다.